오늘 성경 말씀은 창세기 4장 3절에서 5절입니다. 의외로 세상에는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과 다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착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못생긴 사람들은 꼬시면 쉽게 넘어간다든지, 뚱뚱한 사람은 뭐든 가리지 않고 잘 먹는다든지, 건강한 사람은 모든 운동을 잘한다든지, 이런 생각은 착각입니다. 그런데 이런 착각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도 있을 수 있습니다. 성경을 읽고 말씀을 듣고 공부하지만 하나님에 대해 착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뿐만이 아니라 과거 성경 인물들도 그랬습니다. 오늘 본문이 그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가인을 통해 착각에 대해 살펴보고 지금 우리들에게 필요한 교훈을 알아보겠습니다. 3절부터 5절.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 살면서 자식을 낳았습니다. 두 아들을 두었는데 첫째가 가인이고 둘째가 아벨이었습니다. 가인은 농사를 지었고 아벨은 양을 쳤습니다. 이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가인은 자기가 거둔 소산으로 하나님께 드렸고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시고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가인은 화가 났습니다. 아벨의 제사만 받고 자기 제사는 받지 않아 화가 난 것입니다. 이렇게 화를 낸 것은 가인이 착각했기 때문입니다. 가인의 착각에 대해 살펴보면 가인은 제사만 드리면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줄로 착각했습니다. 가인과 아벨은 각각 땅의 소산과 양의 첫 새끼로 제물을 삼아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물론 가인과 아벨이 바친 제물은 그들의 직업에 따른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벨의 제사는 받으신 반면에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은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을까요? 그것은 제물 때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그랬다면 하나님께서는 가인에게 너도 양의 첫 새끼로 제사를 드리라고 미리 말씀하셨을 것이고, 아니면 땅의 소산으로 제사하지 말고 다시 양의 첫 새끼로 제사를 드리라고 말씀하셔서 가인의 제사도 받아주셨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신 것은 제물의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제사를 드리는 그들의 중심을 보신 것입니다. 그들의 중심을 보시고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시고 아벨의 제사는 받으신 것입니다. 다시 말해 아벨은 마음과 정성을 다해 제사를 드린 반면 가인은 형식적으로 제사를 드렸기 때문입니다. 그 증거를 오늘 본문 3절 4절에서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4절에서 아벨은 양의 첫 새끼를 드렸는데 첫 새끼는 귀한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귀한 것을 제물로 드렸다는 것은 그 중심이 하나님께 온전히 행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첫 새끼를 드렸다는 것은 하나님 우선순위로 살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반면에 3절에서 가인은 단지 땅의 소산을 드렸다고만 말하고 있습니다. 첫 소산이 아니라 소산이라고 말한 것으로 보아 아마도 첫 소산은 아니고 거둔 소산 중에 일부를 드린 것 같습니다. 이런 행위는 하나님 우선순위로 살지 않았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말합니다. 더 심하게 말하면 가인이 바친 것은 먹고 남은 것으로도 볼 수 있는 것이기에 가인은 자기 우선순위로 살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 아벨의 제사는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는 하나님 중심의 제사였기에 하나님께서 받으신 것이고, 반면에 가인의 제사는 자기를 먼저 생각한 자기 중심의 제사였기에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제물보다 그것을 드리는 자의 마음을 보신 것입니다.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굳이 물질에 집착하시지는 않습니다. 모든 것이 다 당신의 것이기에 비싸고 좋은 것에 집착할 필요가 없으십니다. 반면에 하나님은 그것을 드리는 중심에 관심을 가지십니다. 얼만큼 당신을 사랑하는지에 관심을 가지십니다. 그리고 즐겨내는 제사를 받으십니다. 마지못해 드리는 제사는 받지 않으십니다. 솔직히 하나님이 무엇이 아쉬워서 정성 없는 형식적으로 드리는 제사를 받으실까요? 저라도 그런 대접은 받지 않을 것입니다. 형식적으로 드리는 제사는 오히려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실 뿐입니다. 하나님은 거짓 신들과 같이 인간이 바치는 제물에 눈이 어두운 분이 아니십니다. 우상들처럼 형식적으로나마 인정받고 대접받고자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만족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형식적으로나 인색함으로 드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마음을 다하며 즐겨 드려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예배 장소를 따지는 사마리아 여인에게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배는 장소보다는 그 마음이 중요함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제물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마음이 중요하다고 말하면서 온전히 예물을 드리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것입니다. 마음이 바른 사람은 온전한 예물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합리화시키는 궤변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 사람을 하나님은 징계하십니다. 계속해서 가인은 제사만 드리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줄로 착각했습니다. 아벨은 믿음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반면에 가인은 믿음 없이 형식적으로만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로 인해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습니다.
이것을 히브리서 기자는 11장 4절에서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거하심이라. 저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그들은 타락하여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아담과 하와의 자녀였습니다. 그래서 가인과 아벨은 둘 다 죄성을 지닌 상태로 태어났습니다. 창세기 4장 7절에서 자신의 제물이 거절되는 것을 보고 몹시 분을 낸 가인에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그들이 모두 타락한 죄인이며 죄의 영향 아래에 있음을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이 말씀에서 우리는 가인과 아벨뿐 아니라 아담의 후손인 모든 인간은 죄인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죄성을 지닌 죄인으로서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아벨은 믿음으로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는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고 자신이 바친 어린 양의 피 흘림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은총을 기대하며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는 과거 부모가 범죄했을 때 하나님께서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로 그들의 죄를 씻어주시고 그 가죽으로 그들의 부끄러움을 가려주었던 것을 생각하며 믿음으로 제사를 드렸습니다. 만약 가인도 아벨처럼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총을 기대하며 자신의 첫 소산으로 제사를 드렸다면 하나님께서 받아주셨을 것입니다. 그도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으로 자기 부모의 죄를 씻어주시고 부끄러움을 가려주셨던 것을 생각하며 믿음으로 제사를 드렸다면 그의 제사도 기쁘게 받아주셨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믿음으로 드리는 제사를 받아주셨듯이 오늘날 믿음으로 드리는 예배를 받아주십니다. 그뿐 아니라 이렇게 믿음으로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이것을 히브리서 기자는 11장 6절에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인은 자기의 공적으로 자기의 의를 내세워 구원을 얻는 줄로 착각했습니다. 가인은 땅의 소산을 제물로 삼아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이것은 가인의 직업에 따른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가인은 자신의 수고로 얻은 소산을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하나님께 자신의 의와 공로를 내세우려 했습니다. 이렇게 추측할 수 있는 근거는 그가 자신의 제사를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자 심히 분해하여 안색이 변한 사실로 짐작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가인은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받지 않으니까 화가 난 것입니다. 자기의 수고를 알아주지 않으니까 화가 난 것입니다. 자기의 공적을 인정해 주지 않으니까 화가 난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는 자신의 공적으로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인간은 어느 누구도 자신의 수고와 노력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모두 전적으로 타락하여 구원에 이를 만한 어떠한 의도 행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 이유로 사도 바울은 로마서 3장 10절에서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라고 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노력과 행위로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받으려 하거나 그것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려 해서는 안 됩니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나 예물은 우리의 의나 공로가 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은 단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의 표시요, 예배는 피조물로서 창조자 하나님께 드려야 할 마땅한 것이며, 오히려 창조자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은 피조물로서의 최고의 영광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에 대해 착각한 결과 가인은 동생 아벨을 죽였습니다. 5절 하반절을 보면 가인은 하나님께 아벨의 제사만 받으시고 자신의 제사는 받지 않으시자 몹시 분하게 여기며 더 나아가 안색이 변했습니다. 가인은 하나님께서 자기의 제사를 받지 않는 데 대하여 스스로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고 형식적으로 믿음 없이 드린 자신의 잘못을 회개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마음의 분노를 일으켜 하나님을 원망하고 동생에 대한 시기심을 가졌습니다. 결국 이러한 가인의 시기심은 인류 최초의 살인을 저질렀습니다. 가인은 동생 아벨 때문에 자기의 제사를 받지 않는다고 착각하여 동생을 시기하고 결국은 동생을 살해하는 데까지 이르렀던 것입니다. 이런 경우를 우려하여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5장 22절에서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받게 된다고 말씀하셨고, 사도 요한도 요한일서 3장 15절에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라고 하였습니다. 미워하는 것, 시기하는 것은 그리 큰 죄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간이 지나면 더 좋지 않은 행위로까지 갈 수 있는 것이기에 아예 처음부터 그것을 없애야 합니다. 그래야 큰 죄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가인이 살인하고자 했던 의지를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7장 하반절에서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라고 미리 경고하셨습니다. 여기서 죄의 소원은 아벨에 대한 시기심으로 그를 살해하고자 하는 가인의 마음입니다. 죄의 영향력 하에 있는 인간은 죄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죄는 우리의 마음 문 앞에 앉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악한 생각을 조금만 가져도 즉시 의지를 작동시켜 죄를 범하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문 앞에 있는 맹수를 경계하듯이 죄를 경계하고 그것이 우리 안에 침투하여 우리를 사로잡지 못하도록 죄의 유혹과 욕망을 억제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죄를 억제하고 다스리기 위해서는 단순히 죄를 범하지 않기 위해 노력하는 차원을 넘어서 적극적으로 선을 행해야 합니다. 최선의 공격은 최대의 방어라는 말이 있듯이 우리가 최선을 다해 선을 행할 때 죄가 우리를 틈타지 못하는 것입니다. 선을 행하는 것은 죄를 억제하고 죄성을 극복하는 지름길입니다. 이 사건 외에도 예수님의 비유에서도 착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마태복음 25장 달란트 비유에 나오는 한 달란트를 받은 사람입니다. 주인으로부터 한 달란트를 받은 종은 땅을 파고 주인으로부터 받은 한 달란트를 감춰두었습니다. 땅을 파고 감춰두는 행위는 오늘날처럼 은행이 없던 당시에는 돈이나 보물과 같은 귀중품을 안전하게 보관하는 방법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한 달란트 받은 종도 그러한 의도에서 땅을 파고 주인의 돈을 묻어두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주인의 의도를 완전히 오해한 행위였습니다. 왜냐하면 주인은 맡겨준 달란트로 열심히 일하는 것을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주인이 굳은 사람으로 알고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는 데서 모으는 줄로 착각했습니다. 그래서 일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주인의 뜻을 바로 알고 장사하여 이윤을 남긴 두 종은 주인에게 칭찬을 들었지만 주인의 뜻을 착각하여 돈을 땅에 묻어둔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악한 종이라고 책망을 받고 바깥 어두운 데로 쫓겨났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아야 합니다. 내 생각으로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지 못하고 혹은 착각하기에 잘못된 길로 빠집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모든 사람이 알 수 있도록 계시하여 성경으로 기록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착각하여 실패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자기 중심으로 하려는 생각 때문입니다. 한 달란트 받았던 종이 주인의 뜻을 착각했던 것도 자기 중심과 게으름 때문이었습니다. 다른 두 종이 주인의 뜻을 알고 그대로 이행한 사실이 이를 입증해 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기록된 성경을 늘 읽고 묵상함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기에 힘쓰고 그 뜻에 따름으로써 하나님께 칭찬을 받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착각한 또 다른 사람을 찾는다면 누가복음 12장의 어리석은 부자 비유에 나오는 부자입니다. 이 부자는 기존의 곳간에 쌓아둘 곳이 없을 만큼 많은 수출을 거두어들였습니다. 그러자 그 부자는 기존의 곳간을 헐고 더 큰 창고를 지어 거두어들인 곡식과 재산을 보관할 것을 계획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쌓아둔 것으로 앞으로 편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여러 해 쓰기에 풍족한 곡식을 쌓아두었기 때문에 앞으로 즐겁고 안락한 생활을 누리는 일만 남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그의 영혼을 도로 찾으시겠다고 하십니다. 이것은 그가 그날로 죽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부자는 재물의 축적이 미래의 행복을 보장할 것이라고 착각했습니다. 재물이 아무리 많아도 그것이 곧 미래를 보장해 주지는 못합니다. 재물은 어느 정도 행복을 보장해 주는 듯하지만 생사를 보장해 주지는 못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것을 쫓아 달려갑니다. 그러나 성도는 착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재물의 축적이 행복의 확보라고 생각하여 재물 자체를 목적으로 삼고 추구하며 살아가는 세상 사람들과 차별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렇다고 돈을 무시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돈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필요한 것입니다. 하지만 삶의 목적으로 삼아서는 안 됩니다. 그것을 믿고 의지해서는 안 됩니다. 살아가는 도구로 삼아야 합니다.
구약에서도 착각을 정확하게 보여준 사람이 있는데 바로 사울입니다. 하나님은 사무엘을 통해 사울에게 아말렉을 치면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라고 명하셨습니다. 남녀노소, 우양과 낙타, 나귀 등 모든 가축도 죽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정작 사울은 아말렉을 치고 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아말렉 왕 아각과 양과 소 중에 가장 좋은 것들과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겼습니다. 그 이유가 하나님께 좋은 제물을 바치려고 했기 때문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사울은 하나님께 좋은 제물만 바치면 좋아하시는 것으로 착각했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사무엘을 통해 당신의 뜻을 정확히 밝히셨는데 그것이 사무엘상 15장 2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결국 하나님은 불순종한 사울을 버리셨습니다. 그리고 다윗을 새로운 왕으로 기름 부으셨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을 오해하여 잘못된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나름대로 잘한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우리의 결과도 이들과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착각하지 않기 위해서는 말씀과 기도에 깨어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뿐 아니라 성경을 통해 착각한 사람들의 경우를 거울 삼아 내 삶을 성찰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늘 깨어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말씀을 통해, 기도를 통해 성령님께서 우리를 하나님 뜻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가인은 제사만 드리면 하나님이 받으시는 줄로 착각했습니다. 제사만 드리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줄로 착각했습니다. 자기 공로로 구원받을 줄로 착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의 제사를 받지 않으셨습니다. 그의 제사를 기뻐하시지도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자기 중심, 자기 우선순위로 제사를 드렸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의 제사에는 믿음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자기 의를 내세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의 제사를 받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도 내 중심, 내 우선순위로 예배를 드린다면 하나님께서는 받지 않으십니다. 믿음 없이 내 의로 예배를 드린다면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지도 않으시며 그 예배를 외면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고 바로 순종해야 합니다. 이 시간 내 신앙생활을 뒤돌아보며 하나님 뜻과는 전혀 다른 착각 속에 있지는 않은지 성찰하는 성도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도 하나님을 믿는다면서 착각하는 것은 없는지 성찰하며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